안녕하세요. 원어민 강사 채용. 딱 결정하고 나면 그때부터가 진짜 시작이죠.
네, 맞아요. 서류 합격 통보가 끝이 아니라 강사분이 교실에 서기까지 생각보다 과정이 많더라고요. 오늘은 그래서 이 과정을 어떻게 좀 더 매끄럽게 효율적으로 만들 수 있을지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단계부터 바로 가볼까요? 채용 서류 취합.
네. 이력서에서 봤던 내용이랑 실제 서류가 같은지 확인하는 건데 여기서 보통 어떤 문제들이 생기나요?
가장 흔한 게요. 서류 유효 기간이 지났거나 아니면 필요한 공증, 뭐 예를 들면 아포스티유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국제 인증이 빠진 경우예요.
아, 사소해 보여도 큰일이네요.
네, 이게 사소해 보이지만 이런 거 하나 때문에 전체 일정이 그냥 몇 주씩 확 밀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코비아 같은 전문 서비스는 강사분한테 직접 서류를 받아서요. 이런 부분들을 미리 다 확인을 하는 거죠. 진위 여부, 유효기간, 공증 상태 같은 거요.
굉장히 편하겠네요.
그렇죠. 번거로운 서류 검토 부담에서 좀 벗어나고 또 오류 때문에 시간 버리는 일도 막을 수 있으니까요.
자, 서류 관문을 통과했어요. 그럼 이제 정말 중요한 법적 문제, 바로 체류 자격 확인이군요.
네, 맞습니다.
강사분이 합법적으로 한국에서 일할 수 있는지 이걸 점검하는 건데 직접 하려면 좀 부담이 크겠는데요.
맞아요. 비자 규정이라는 게 계속 바뀌기도 하고 또 나라마다 요구하는 서류도 다르고 해서 이게 좀 복잡하거든요. E2 비자, 이게 제일 일반적인 외국어 강사 비자죠.
네네.
혹은 뭐 F계열 비자, 그러니까 다른 목적의 비자인데 특정 조건 하에서 강의가 가능한 경우도 있거든요. 이런 필요한 비자 요건을 충족하는지 먼저 확인을 하고요. 심지어 이미 한국에 계신 강사분이라도 지금 가진 비자로 근무해도 되는지 법적으로 다시 한번 확인하고 필요한 서류를 미리 준비시켜서 문제가 생길 소지를 막는 거죠.
와, 이거 정말 중요하네요.
그리고 사증 발급 번호, 그러니까 BIN이라고 하죠. 비자 나오기 전에 필요한 일종의 사전 허가 번호 같은 건데 이런 복잡한 신청 절차도 다 지원을 해주는 거죠.
아, 비자 종류 확인부터 신청까지 다요.
네, 이런 걸 전문가가 대신 처리해주니까 기관은 혹시 모를 법적인 문제에서 좀 자유로워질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비자 문제 때문에 강사 입국이 막 늦어지거나 최악의 경우 취소되거나 하는 그런 불확실성을 줄여주니까요.
마지막 단계가 온보딩, 그러니까 초기 정착 지원이라고요?
네, 온보딩.
이게 그냥 업무 시작, 이게 아니라 한국 생활 자체에 잘 적응하도록 돕는 거네요. 이게 또 되게 흥미로운데요.
그렇죠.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미 한국에 있는 강사면 뭐 이사하는 거나 교통편 안내해주고 아예 처음 한국 오는 강사면 입국 날짜 조율하고 항공편 확인하고 뭐 공항 픽업까지도요.
심지어 필요한 교재나 교육 자료 같은 것도 코비아가 기관에서 미리 받아서 강사한테 전달해주기도 하고요.
와, 정말 세심한데요?
바로 그 세심함이 포인트입니다.
이런 실질적인 지원들이 강사가 느끼는 그 심리적인 안정감, 이거랑 바로 연결되거든요. 낯선 환경에서 받는 스트레스가 확 줄어드니까 당연히 업무 적응도 빨라지고 직무 만족도도 높아질 수밖에 없죠. 잘 적응한 강사는 아무래도 만족도가 높고 그럼 갑자기 그만두는 경우도 줄어들겠죠. 이게 결국 안정적인 강사 운영으로 이어지고 또 재채용 비용 절감 효과까지 있는 거니까요.
네. 자, 그럼 한번 정리해 볼까요? 서류 단계에서는 행정 부담을 확 덜어주고 비자 단계에서는 법적 리스크 줄이고 마지막으로 온보딩 단계에서는 강사분의 빠른 적응을 도와서 안정적인 인력 관리를 가능하게 한다.
네, 그렇죠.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정확합니다.
결국 이 모든 게 기관이 다른 거 신경 덜 쓰고 본업인 교육에 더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네요.
정확합니다. 교육 환경의 질을 높이는 데 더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시간, 비용 절약은 물론이고요.
네, 오늘 코비아 컨설팅의 채용 후 지원 방안에 대해서 정말 깊이 있게 한번 들여다봤습니다.